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장개구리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은 어, 산에 이렇게 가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핫앤쿡 이런 제품인데요. 찬물만 부어 바로 먹는 발열식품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오늘 처음 보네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간단하게 찬물만 부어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봉지를 뜯었더니 이렇게 여기 하나 나왔고, 그 스프 마냥 그런 소스 같아요. 발열체. 요 봉지가 찬물만 넣어도 이렇게 뜨겁게 해주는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 스푼 하나. 이 봉지에 이렇게 내용물이 담겨 있네요. 이것을 한번 그릇에 쏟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라면 있고, 이게 튀긴 쌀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신기하네요. 이런 식으로 소스를 넣고 안에 삼백 밀리리터까지 물을, 찬물을 붓습니다. 네, 그리고 지퍼를 꽉 닫아주세요. 지퍼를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발열체를 뜯어보겠습니다. 저희 겨울에 자주 쓰는 핫팩 있죠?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발열체가 들어있네요. 발열체를 여기 요 겉, 겉포장지, 외포장지 안쪽 바닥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 일 번 라면에 밥 요거를 여기 겉포장지 여기 안에다가 넣습니다. 네, 이렇게 안에 넣었어요. 그리고 물 붓는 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백오십 밀리리터를 담아서 여기 봉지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물을 여기다가 부어주고 지퍼를 닫고 십 분 후 먹으면 됩니다. 오, 이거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소리 소리 들리세요? 신기하다. 이거 지퍼를 다 안 닫았더니 지금 난리가 났네요. 지퍼를 꽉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핫앤쿡 이거 라면밥 무슨 맛일지, 짬뽕 맛이라고는, 짬뽕 맛이라고는 하는데 맛이, 맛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gasps> 우와, 대박. 이거 화상 조심하라고 돼 있거든요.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와, 네, 이제 지글지글 소리도 들나고 김도 이제 조금씩 나오네요. 네, 십 분이 지났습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물이 다 없어졌어요. 음, 요거 발열, 발열제 버릴 때는 다 식힌 다음에 그 밀폐해서 버리면 안 된대요. 다 식힌 후에 그 쓰레기 봉지에다 이렇게 넣어서 버리라고 주의사항이 돼 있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밑에까지 잘 저어서 먹으라 그러거든요. 오, 짬뽕 냄새가 솔솔 납니다. 완성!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괜찮은데요? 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요. 음. 근데 뭔가 처음 해서 그런지 조금 번거리, 번거롭기도 하고 조금 복잡한 것 같았는데, 음, 나중에 산에 갈 때 야외에서 한 번쯤 해서 먹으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